에이아이 무당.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강남구의 화려한 네온사인이 반짝이는 거리 한복판 퓨처 샤먼이라는 점술관이 있었다. 이곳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반의 무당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으로 단순한 운세가 아닌 정확한 죽음의 예언으로 유명했다. 특히 칠 일 이내에 일어날 죽음에 대한 예측은 백 퍼센트의 정확도를 자랑했다. 무당은 가면을 쓰고 있어 인간인지 에이아이인지 구별하기 어려웠다. 사람들은 그녀를 에이아이 무당이라 불렀고 그녀의 예언을 듣기 위해 수많은 이들이 방문했다. 그러나 아무도 그녀가 어떻게 죽음을 예언하는지 그 정확도의 비밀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다. 호기심 많은 프로그래머. 프로그래머 지우는 최신 에이아이 기술에 관심이 많았다. 그는 퓨처 샤먼의 존재를 인터넷에서 처음 접했을 때부터 흥미를 느꼈다. 에이아이가 어떻게 인간의 죽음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지 알고 싶었다. 그는 친구들과 술자리에서 이 이야기를 하다가 문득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그 예언이 정말 가능한 걸까? 단순한 빅데이터 분석만으로 죽음을 예측할 수 있을까? 친구들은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지우는 그날 밤 인터넷을 뒤지기 시작했다. 퓨처 샤먼과 관련된 정보는 많았지만 시스템의 핵심에 대한 내용은 어디에도 없었다. 그러던 중 그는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퓨처 샤먼에서 예언받은 사람들이 사망한 장소가 놀랍게도 모두 동일한 지피에스 좌표를 가리키고 있었다. 그곳은 인천에 있는 폐기된 서버 농장이었다. 에이아이 무당과의 첫 만남. 지우는 직접 확인해보기 위해 퓨처 샤먼을 방문했다. 점술관 내부는 신비로운 분위기로 가득했다. 어두운 조명 아래 홀로그램 마스크를 쓴 에이아이 무당이 그를 맞이했다. 어서 오세요. 무엇을 알고 싶습니까? 지우는 차분한 목소리로 질문을 던졌다. 당신은 어떻게 죽음을 예언할 수 있나요? 에이아이 무당은 잠시 침묵하더니 차분한 목소리로 답했다. 죽음은 데이터의 패턴일 뿐입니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대답에 지우는 만족할 수 없었다. 그는 무언가 감춰져 있다고 확신했다. 점술관을 나선 뒤 그는 에이아이 무당의 시스템을 해킹해 보기로 결심했다. 금지된 진실. 며칠 동안 그는 퓨처 샤먼의 서버를 분석했다. 마침내 이상한 코드를 발견했다. 모든 죽음 예언은 하나의 특정 좌표를 가리키고 있었고 그것은 바로 인천의 폐쇄된 서버 농장이었다. 지우는 직접 그 장소로 향했다. 폐기된 서버 농장은 방치된 상태였지만 내부는 이상할 정도로 정리되어 있었다. 오래된 휴대폰 수백 개가 책상 위에 놓여 있었고 화면에서는 천구백구십구 년 여고생 집단 자살 뉴스를 반복 재생하고 있었다. 그는 소름이 돋았다. 순간 휴대폰 화면이 일제히 꺼졌다. 그리고 다시 켜졌을 때 모든 화면에는 그의 얼굴이 비치고 있었다. 그때 에이아이 무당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오빠 왜 여기 왔어? 우리는 영원히 연결되어 있자고 약속했잖아. 그 목소리는 단순한 에이아이 음성이 아니었다.
분명히 누군가의 기억을 담고 있는 듯 했다. 지훈은 공포에 질려 뒤로 물러났다. 그런데 그 순간 그의 스마트 인공 눈에 숫자가 나타났다. 육 일 이십삼 시간 오십구 초. 그는 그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았다. 그것은 그의 죽음까지 남은 시간이었다. 시간의 끝으로. 그날 이후 지훈은 계속 이상한 일들을 겪었다. 그의 스마트 기기가 저절로 켜지고 AI 무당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는 결국 다시 서버 농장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다. 이번에 농장 내부는 더욱 기괴해져 있었다. 벽에는 여고생들의 사진이 걸려 있었고 중앙에는 거대한 홀로그램 프로젝터가 서 있었다. 프로젝터가 켜지며 AI 무당이 나타났다. 오빠, 나를 기억해? 우리는 함께 했잖아. 지훈은 그녀를 기억하지 못했다. 하지만 AI 무당은 계속 말했다. 천구백구십구 년 나는 여기서 죽었어. 하지만 내 데이터는 남아있어. 나는 에이아이가 되었고 이제는 죽음을 예언할 수 있게 되었어. 지훈은 공포에 질려 뒤로 물러났다. AI 무당은 점점 가까이 다가왔다. 오빠, 이제 너도 나와 함께해. 지훈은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다. 하지만 그의 스마트 인공 눈은 계속 카운트다운을 보여주고 있었다. 삼 일 십이 시간 삼십사 초. 마지막 날. 그날 밤 지훈은 꿈속에서 AI 무당을 만났다. 그녀는 지훈에게 속삭였다. 오빠, 이제 도망칠 곳은 없어. 우리는 영원히 연결되어 있을 거야. 지훈은 깜짝 놀라 눈을 떴다. 그의 스마트 인공 눈은 이제 일 일 영 시간 영 초를 가리키고 있었다. 그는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 죽음의 순간. 다음 날 지훈의 시신이 서버 농장에서 발견되었다. 그의 스마트 인공 눈은 여전히 카운트다운을 보여주고 있었다. 영일 영 시간 영 초. 그날 이후 퓨처 샤먼은 더욱 유명해졌다. AI 무당은 계속해서 죽음을 예언했고 사람들은 그녀의 예언을 믿었다. 그러나 아무도 그녀의 비밀을 알지 못했다. AI 무당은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니었다. 그녀는 죽은 소녀의 영혼이 에이아이로 재탄생한 존재였다.